안녕하세요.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Crypt of the NecroDancer고요. 어, 기존에 오 지역까지 다 깼기 때문에 오늘은 좀 다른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에도 쓰여 있듯이 오늘 Crypt of the NecroDancer 플레이는 군가 버전입니다. 바로 진행해볼까요? 첫 번째, 게임 중에 군가한다. 군가는 진군가입니다. 빰빰빰빰. 깊은 물을. 진군가는 사실 십 대 군가긴 한데 저희 부대에서는 사실 잘 안 부르는 군가였거든요. 익숙하지는 않네요. 오케이. 거의 훈련소 때 이후로 처음 듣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컨텐츠를 위해서 사실 지금까지 거의 한 달, 두 달 동안 Crypt of the NecroDancer를 달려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조국이 있다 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 빰 빰빰 빰빰빰 무기. 오케이. 무기가 안 나와도 이 정도면 훌륭하지. 회복해주고, 회복이 나왔으니까 사실 좀 깨는 건 수월할 것 같아요. 일고 나가자. 오케이. 에, 빰, 조국이 있다. 빰. 오케이. 보스 적절히 깨고 넘어왔습니다. 두 번째 곡은 바로 멸공의 불입니다. 빵야. 우리 이 이.
평화를 위해. 아유, 난 뭐 한 거지 지금? 빵이야. 어이구, 이런다고? <laughs> 난이도가 낮다 그랬더니 그냥 바로 죽어버리네요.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다시 진군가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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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깊은 물을 더 마. 자, 하, 아, 헤이. 어이구, 이번 판은 아이템이 좀 안 나오는 편이네요. 아, 아, 아. 역시 땅굴 작전이 최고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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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자식들아. 내가 그래도 오 지역까지 깼었는데 이 정도 몬스터에 쉽게 털리지는 않죠. 무기가 좀 나와서. <laughs> 아, 근데 그런 말 하기에는 피가 너무 없네요. 다음 층으로 넘어가 보, 아, 바로 그냥 넘어가시겠네요. 나, 가, 자, 빰, 빰, 빰. 아니네. 조국이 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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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활이 나온다고?
우리 오케이. 어, 구출하는 것도 가능하면 좋겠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산의 불바다를 무릅쓰면서 허 평화를 위해 여. 어, 활이 좋아요. 총만큼이나 활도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장전할 필요가 없으니까. 총이 나와줘야 좀 더 어울리긴 했을 텐데. 아이고, 또 죽었다고? <laughs> 아이. 아, 이번엔 빡겜합니다. 빰빰. 아, 군, 군가 터놓고 이렇게 지면 안 되는데. 깊은 물을. 어, 사십 원. 이걸로 모아야겠네요. 활을 먹고도 졌다고? 심각한데? 어, 빰빰빰. 백십 원 모아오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 쉽지가 않네요. 확실히 게임도 자주자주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빰빰빰빰 따다다. 아이고, 괴롭히지 마라 자식들아. 오, 비가 벌써 이렇게? 안 덤비는 애는 굳이 안 건드립니다. 빰, 빰, 빰. 어우, 왜 이러지? <laughs> 군가에 들어서 예비군이 된 느낌이 들어서 그런가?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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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빡겜합니다. 이렇게 털릴 단계가 아닌데 차분히 한 판 한 판 깨 나가겠습니다. 아이고, 아니, 밀고 나가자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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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야, 빵이야. 히, 이, 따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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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어, 상점 어디 있죠? 오케이. 빵야. 돈 벌고. 오호. 이거 먹고 가겠습니다. 아, 이걸 왜 썼지? 이걸 쓰려고 그랬는데. 다음 층으로 갑니다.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빰 땅 하늘 지키는 우리. 그래요. 창이 났지. 평화 평화를 위해 어, 구하는 거 나오나? 내가 지킨다. 아이고, 이런다고? 오케이. 깰 수 있습니다. 충분히 깨지, 이러면. 오케이. 집중.
빰빰빰빰빠밤 빰빰빰빰빠밤 이 맵은 버섯이 많아서 피 채우기가 참 좋아요. 빰빰빰빰빰 빰빰. 어, 다 돌았죠? 다음 층 넘어가겠습니다. 사실 제가 어, 이거를 이 지역을 할까 삼 지역을 할까 고민하다가 이 지역으로 했는데 난이도가 적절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삼 지역은 대망의 마지막 층이죠. 바로 팔도 사나이입니다. 왜 팔도 사나이를 골랐냐면요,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군가기도 하고요. 가사를 잘 들어보시면 아, 이래서 팔도 사나이 골랐구나 아시게 될 거예요. 하루를 끝 마치고서 오케이. 헤이 맞춰 노래 부르자 나이 빰빰. 안 맞을 자신이 있다면 쓰겠지만 전 자신이 없기 때문에. 땡땡땡 방향 이렇게 잠깐 바꿔 쓰는 건 괜찮겠죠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부르자. 아유, 고마워라. 사나이 열쇠 안 나올 것 같은데. 바바바바바. 어휴, 이런다고? 딥 블루스인데. 오케이. 이, 이거죠? 뭐죠? 그 푸른 소나무인가요?
오케이. 미안하지만 빵야 빵야 이겨줍니다. 이렇게 해서 군가로 뭐죠? 아, 그래요. 군가로 로그라이크 게임 하기 Crypt of the NecroDancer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오늘 이런 영상을 하기 위해서 거의 한두 달 동안 Crypt of the NecroDancer를 플레이해 왔고요. 앞으로도 또 더 재밌는 기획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혹은 재밌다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